안녕하십니까. 서울에서부터 LA까지 10,000km의 거리를 출근한 남자 이지성입니다. 저는 올 3월 세종시에서의 근무 생활을 접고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영어학원 강사로 이직하게 됐습니다. 갑작스러운 이직으로 인해 서울에 마음에 맞는 집을 구하기 전까지 저는 매일마다 고속버스를 타고 출근했습니다. 하루에 왕복 200km, 한 달의 거리는 10,000km입니다. 이 거리는 서울에서부터 LA까지의 항공거리와도 같습니다. 중간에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바로 그 이유는 어떠한 일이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끝까지 그 임무를 가지고 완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서울에서부터 LA까지 10,000km의 거리를 출근한 그 열정으로 이제는 세종대왕의 열정을 가지는 이지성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